안녕하세요. 내성적인 쎄일즈맨분들에게 효과적인 영업 방법을 제시하여 빠른 시간 내에 성공하도록 만들어드리는 사일런트 세일즈입니다. 온라인 시대가 온 지는 벌써 10년이 넘었고 이제는 코로나까지 더해서 사업이나 영업하기 정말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고객을 발굴한다는 명목으로 개척 영업을 다니거나 길거리에서 전단지를 뿌리는 방식으로는 좋은 성과를 이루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이제는 아예 사람을 직접 만나는 것조차 쉽지 않은 세상이 되어버렸죠. 사업을 하는 사람, 영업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전례 없이 경쟁적이고 뒤죽박죽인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다른 회사보다 압도적으로 뛰어난 기술을 만들던가 고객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던가입니다. 첫 번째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고객의 마음을 잡으려면 놀라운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만든 것처럼 엄청난 개혁을 이루면 됩니다. 문제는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이런 놀라운 발전을 이루는 것은 일단 기술적, 경제적인 이유로 실현하는 게 어렵고 100% 좋은 성과를 낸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캐나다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 특허 신청을 낸 대부분의 사람이 파산한다고 합니다. 보통 지식 수준의 보통의 마인드를 가진 우리들이라면 내가 가진 역량을 기술 개발, 서비스 개발에 올인하기보다는 좀 더 쉬운 두 번째 방법을 생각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바로 고객들한테 유용한 사람이 되도록 집중하는 것입니다. 상가 개척을 하거나 전단지를 돌릴 시간에 유익한 정보를 제공한다면 어떨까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할 곳은 온라인 시대에 너무나 많습니다. 유튜브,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트위터 등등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SNS에서 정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하는 업무에 따라서 온라인에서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유용할 수 있고 오프라인에서 정보를 공유하는 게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회사가 필요로 하는 마케팅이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마케팅입니다. 무료로 제공되면서 고객에게 아주 유용한 정보를 꾸준히 제공할 수 있다면 영업인과 고객 사이에 장기적인 신뢰와 유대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친구처럼 잠재 고객에게 가치 있는 무엇인가를 꾸준히 제공한다면 그 잠재 고객은 열렬한 지지와 충성심을 보여줄 것입니다. 세일즈를 농사를 짓는다고 생각하고 실천해보세요. 땅을 갈아엎고 씨를 뿌린 뒤 물을 주고 잡초를 솎아내고 비료를 주고 재배합니다. 모든 씨앗이 싹을 틔우는 것은 아닙니다. 10개의 씨앗 중 한두 개가 싹을 틔울 수도 있고 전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정보를 사람들에게 제공한다고 지금 당장은 어떤 결과가 생기기 힘들고 언제 효과가 날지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토양을 비옥하게 일구고 정성을 다해 가꾸면 분명 싹은 트고 추수의 계절은 돌아옵니다. 극소수 어르신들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은 괜찮다 싶은 상품이 있으면 무조건 친구의 이야기를 듣거나 검색을 해서 알아보는 게 요즘입니다. 이제는 이야기를 전하러 대면을 하기도 힘든 세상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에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를 꾸준히 전하고 친구가 되면 그 친구들이 물건이 필요한 시점이 오면 나에게 말을 걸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업을 하는데 힘드신 분이 있다면 이제는 온라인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이버에서 사일런트 세일즈 카페를 운영하고 있으니 본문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카페를 방문하시면 더 많은 내용과 무료 자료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